아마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화 테마 같은 경우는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 강력한 상승세를 이끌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현재 엘리시아 측에서 리플 레저 기반의 미국 국채를 토큰화한 상품을 출시를 하면서 리플 레저에서 선보이는 첫 번째 미국 국채에 대한 토큰화 사례가 됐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전 영상 통해서 한 차례 다뤄드린 바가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리플 레저의 낮은 거래 수수료 그리고 빠른 처리 속도, 뛰어난 확장성 자체가 장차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화 테마와 연결된다? 이것만으로도 상당한 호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안정적인 수익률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 미국 국채를 토큰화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리플 엑스알피 토큰에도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수요 증가는 곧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상당히 강력한 호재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특히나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에 대한 토큰화 시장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까지 십육조 달러, 한화로는 이경 원이 넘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시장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될 만큼 현재 시중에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실물 자산 토큰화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알더블유에이의 대표 테마 기업으로서 온도 파이낸스 그리고 엘리시아 이렇게 쌍두마차를 달리고 있는데, 여기서 엘리시아가 먼저 시장에 대한 선점을 하고자 리플 레저 기반의 미국 국채 토큰화 상품을 출시를 하면서 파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알더블유에이 테마의 대표격인 온도 파이낸스 코인이 있죠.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 당시에 영 점 이 달러에서 일 년 만에 이 점 일 달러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산 가격으로는 열 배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알더블유에이 테마의 대장으로 군림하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의 가장 핵심 경쟁력은요, 자산 규모만 일경 원에 달하는 블랙록과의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작년 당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을 이끌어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이었죠. 그만큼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 상당한 입김을 자랑하고 있는 블랙록인데, 이런 블랙록 측에서 온도 파이낸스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다. 이에 따른 유동성이 붙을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미래에는 온도 파이낸스 현물 이티에프까지도 신청하게 된다면 당연히 초강력 상승 랠리를 넘볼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시너지 효과에 대한 기대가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알더블유에이 테마에서 쌍두마차로 불리고 있는 엘리시아 같은 경우는 이런 온도 파이낸스의 알더블유에이 테마 선점을 견제하기 위해서 리플 레저 기반의 실물자산 토큰화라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채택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실제로 리플 같은 경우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백 원에서 사천 원까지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왔죠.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만 원 돌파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을 정도로 현재 시장에서 알트코인 대장으로 꼽히고 있는 게 바로 리플인데요. 현재 천백억 달러 규모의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다가오는 이천삼십 년 불과 오 년 후에는 십육조 달러로 성장을 하게 된다면 이에 따른 백 배 이상의 성장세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국채 기반의 실물자산 토큰화 같은 경우는 엘리시아와 리플 양측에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전략적인 상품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십육 퍼센트 수준까지 하락을 하면서 비트코인에서 이탈된 단기 자금이 리플코인으로 향하는 on-chain 지표 흐름이 포착이 됐습니다. 실제로 삼 점 칠 퍼센트 수준이었던 리플 dominance가요, 최근 상승으로 다시 사 퍼센트 초반으로 올라섰고, 이 말인즉슨 시장의 단기 자금들이 리플코인으로 상당수 몰렸다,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있고, 비트코인에서 빠진 단기 자금들이 리플코인으로 이동되고 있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요, 미국의 주요 경제 지표들이 대거 발표될 예정이다 보니까 이에 따른 기본적인 변동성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이 변동성 수준 자체가 이미 현재 단기 반등장으로 올라서게 된 코인 시장을 다시 하락 추세로 되돌릴 수 있을 만한 흐름은 아닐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차원에서 생각하는 그 이유는요, 이미 미국 연준의 점도표상으로 봤을 때 이번 이천이십오 년 올해 두 번 정도의 금리 인하를 진행하겠다라고 발표를 이미 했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선반영이 돼가지고 이미 최근에 삼 주 동안 가격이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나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 다소 매파적인 발언까지도 이어지면서 우리가 십이월 한 달 내내 다소 지루하거나 게다가 단기 하락 장세까지도 버텨온 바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번 일월 초중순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경제 지표를 포함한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흐름 자체가 이미 코인 시장에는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 최소 삼월에서 사월 정도까지는 꾸준한 상승 장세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경제지표 발표 추이에 따른 상승 추세가 바뀌지는 않는다라고 하더라도요, 단기적인 등락폭, 변동성 흐름은 충분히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섣부른 패닉 셀링이나 뇌동 매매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에 대해서 당연히 주목을 하실 수밖에 없고, 해당 내용에 대해서 이번 영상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월 육일 수요일 에스앤피 제조업 구매자 지수, 그리고 미국 노동부의 졸츠 보고서, 에이디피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그리고 일월 칠일 목요일 미국의 개천절로 미국 시장은 휴장을 하고요. 이에 따른 기관 투자자 고래들의 코인 시장 매수세도 다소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아주 중요한 에프오엠씨 회의록까지도 공개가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개되는 대로 후속 영상 통해서 브리핑 도움 드릴 예정이고, 일월 팔일 금요일에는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 그리고 비농업 고용지수 포함해서 실업률까지도 이렇게 에프오엠씨 회의록을 포함한 굵직한 지표들 발표될 예정이다 보니까 충분히 변동성 등락폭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고요. 특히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월 칠일 목요일 시장은 미국 시장이 휴장을 해요. 이에 따른 암호화폐 시장 역시 마찬가지로 기관들의 매수세 흐름을 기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위주의 등락폭보다는 다소 횡보 장세가 연출되면서 나머지 잡 알트코인들, 김치코인들 위주의 변동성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현재 단기 반등 추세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 추세가 꺾이는 흐름이 나오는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해당 부분 중점적으로 모니터링 중에 있기 때문에 후속 영상 통해서 혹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실시간 커뮤니티 통해서 빠르게 전달 도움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번 일월에 대한 종합적인 전략 브리핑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같은 경우는 단기 낙폭에 따른 바닥을 다져주는 흐름이 현재 연출이 되고 있고, 이에 따른 반등 장세가 다가오는 일월 중순경까지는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다소 매도세가 연출이 되면서 시장 낙폭에 대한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는 날짜가 중요하겠죠. 이런 부분들이 일월 중순 이후에 있는 흐름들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정리드리는 것처럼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식 이후로 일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일본 금융정책 금리결정회의가 있고, 이번에는 일본 측에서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까 가능성 자체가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구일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미국 금리 동결 가능성이 현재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준이다 보니까 결국에 지난 십이월 당시에 금리를 동결한 일본은행이 이번 일월달 같은 경우는 금리를 인상하게 된다면 투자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절대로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이에 따라서 일월 이십일 이후부터는 엄청난 변동성 장세가 예상되기 때문에 일단 단기 수익 노리시는 분들은 일월 이십일 전까지 미리 수익을 챙겨놓으시기 바라고요. 그 이후부터는 현금 비중을 늘려나가시는 투자 전략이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 시장은요, 오히려 지난 단기 고점에 매수해서 이런 고점에 물려있는 사람들보다 최저점에 매수하셔가지고 장기 투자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시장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지난 삼 주일 동안 낙폭을 기록했죠. 혹여나 여기서 더 하락하면 어떡하나, 추가 매수해야 되나, 여러 가지 대응 전략에 대해서 충분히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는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려보자면은 현재 알트코인 dominance에서 해답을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현재 십일 퍼센트 부근까지 근접을 하면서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요, 지난 십이월 중순부터 이어졌었던 단기 낙폭에 대해서 이미 눌림목 바닥을 짚고 매도세가 이어지던 힘을 다시 상승 반전시켰고, 지금은 상승 반등에 대한 초입 구간이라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브리핑 드린 것처럼 다가오는 일월 이십일 전까지 해당 alt dominance가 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만 상승해준다라고 하더라도 단기 반등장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분위기는 오히려 상승 확률이 높고 시장 반등에 있어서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당분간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는 반등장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분들께서도 이렇게 반등 주고 나서 어느 정도 물량을 분할 매도를 해놓으셨다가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일본 금융정책 금리결정회의 그리고 에프오엠씨 회의까지도 전부 끝나고 나서 시장의 방향성이 분명히 결정될 거예요. 그때부터 다시 현금 비중을 매수 관점으로 바꾼다라고 하셔도 크게 투자에 있어서 문제될 만한 흐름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에 투자 시장은요, 우리가 리스크 관리가 가장 우선적인 것이고, 가장 수익률을 크게 내는 사람은 오히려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방어적으로 내 돈을 지키는 사람들이 오히려 수익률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첫 번째가 있죠. 수익이 났을 때 수익 실현을 하지 못하시면은 정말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불확실성, 변동성 대비하셨다가 이월 달부터 본격적인 alt 시즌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맞춤 대응 전략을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절대로 늦지가 않고요. 단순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서 우리 채널 영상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죠. 에프티엑스 상환 물량으로 인한 강세장 랠리는 앞으로도 더욱더 거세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에프티엑스 상환이 올해 일 분기에 이루어지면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자본이 코인 시장에 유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런 예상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시장에 대규모 자본이 크게 유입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이 부분 지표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로 전 세계 코인 시장을 충격과 공포에 빠뜨린 바가 있었죠. 엄청난 폭락을 유발했었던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가 그때 당시 고객이 잃었던 자금의 구십팔 퍼센트, 거의 모든 자금에 대해서 반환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난 과거에 유동성 위기였던 최대 악재 이슈가 올해에는 이런 것들이 부메랑이 되어서 엄청난 현금 유동성, 돈다발 호재로 다가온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의미 있고 좋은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최근에 코인 시장 분위기를 살펴봤을 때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상환받은 지난 에프티엑스 고객들의 거의 대부분 자금이 코인 시장에 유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월 초중순은 강세장이 나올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상환 과정 자체가 먼저 작은 금액부터 처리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큰 금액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올해 일 년 내내 에프티엑스 상환자금 유동성이 순차적으로 공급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월 달부터 단기 유동성 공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순차적이고 지속적인 자금이 일 년 내내 에프티엑스 유동성으로서 공급될 전망이고, 상환 자금만 이십삼조 원에 달하는데 그 중에서 십칠조 오천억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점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곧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현금 상환이나 마찬가지예요. 적으로 지난 이천이십사 년이 비트코인 상승의 해였다면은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은 알트코인 대폭등장의 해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시고 영상 보시고 연구하시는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노력하시는 만큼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일월 초 현재 최근 시장에서의 자금 규모 흐름 추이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자금이 순유입으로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 다시 시장에 자금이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당분간 상승장 전망에 대해서 상당히 의미 있는 on-chain 지표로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러시아 푸틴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지난 이천이십오 년에는 러시아의 비트코인 러시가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먼저 러시아 같은 경우는 앞으로 무역에서 비트코인으로 결제하겠다. 푸틴의 선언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브릭스 국가들, 브라질, 러시아, 중국, 인도, 그리고 남아공까지도 신흥 경제 대국들 또한 비트코인을 활용한 무역에 나설 가능성이 높은데요.
바야흐로 비트코인 패권 경쟁 시대에 돌입을 하게 된다면은 이천이십오 년 암호화폐 시장 흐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앞서 설명드린 에프티엑스 상환 이슈가 현재 단기적인 완만한 상승세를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일월 초중순 시장 이 흐름 그대로 이어가면서 일월 중순에서 일월 말경까지는 일본 금리 인상 이슈만 제대로 마무리된다면은 올해 일 분기 충분히 상승 흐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리플코인은요, 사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하면서 시장이 좋았던 상황에서 수익을 크게 보고 싶어가지고 무리하게 자금을 더 늘리면서 투자금을 늘려나가거나 무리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꼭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한 가지는요, 수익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 반드시 봐주셨으면 하는 내용들이에요. 수익을 많이 보는 방법 중에 한 가지는요, 타점을 잘 잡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투자금, 즉 내 시드 머니를 늘리는 방법도 하나입니다. 하지만 꼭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투자금을 늘린다라는 거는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겠지만 반대로 손실, 리스크 또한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낮은 투자금으로 예를 들어가지고 백만 원으로 조금씩 수익 나오는 걸 보고 투자금이 여기서 늘어나면은 수익도 더 잘 나오겠는데 뭐 이런 생각으로서 투자금을 늘린다면요, 갑작스럽게 조정 하락장의 상상 이상으로 타격이 크게 찾아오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한 방향으로 수익이 잘 나올 거다라는 생각만 하고 매매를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뭐 리플 얼마까지 올라가네, 리플 몇 달러 돌파하네, 언제까지 상승하네, 이런 자극적이고 긍정적이기만 하고 상승에 대한 얘기만 나오다 보니까 지금 가격 자체가 현재 시점 대비 높은 가격인지 아니면 지금 시장의 분위기나 그리고 앞으로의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분석하는 거 없이 그냥 다짜고짜 투자금만 늘리고 매수를 먼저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계셨습니다. 물론 지금 암호화폐의 전체적인 분위기, 시장이 좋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왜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는지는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상승장 초입 구간, 상승장의 중간을 경험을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요. 하락에 대한 걱정, 그리고 손실에 대한 걱정은 아마 하나도 안 하셨을 겁니다. 어떻게든 더 투자금 늘리고 싶고 더욱더 큰 수익을 볼 거다, 뭐 이런 생각만 하셨을 텐데, 여기서 생각보다 시장은요, 투자 심리를 잘 흔들고 그리고 단기 조정, 하락장에 대해서 경험을 하면은 그 상승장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잔인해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때 코인 시장은 마치 천사와도 같지만 어느 한순간 갑자기 변해가지고 악마로 변하는 이런 것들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여러가지 리플이나 비트코인 장기 투자로 계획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나는 평생 가져갈 거야, 몇십 년 가져갈 거야 이렇게 시작하신 분들 생각보다 지루한 하락장 조정장을 경험하면 괜히 내가 코인 투자를 시작했나? 이런 불안한 생각도 드셨을 거예요. 기본적인 투자는 한 번에 모든 걸 끝내려고 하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미 상승 랠리가 시작을 했다라고 했을 때 고점 부근에서 몰빵 투자로 크게 들어가 놓고선 상승만 하길 바라는 매매 방법은 생각보다 많이 위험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강조를 드렸지만요.
투자 시장은 상승할 때 하락장을 준비하는 거고, 반대로 하락장일 때 상승장을 준비하셔야 되는 게 투자 시장의 원칙입니다. 막상 시장이 하락하면 현금 비중 없고 불안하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중 늘리기, 평균 단가 맞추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리플로 놓고 설명을 드려도 평균 단가는 낮추고 싶고 수량을 늘리고 싶은데 막상 삼천 원이 깨졌을 때 불안하고 현금 비중이 없다 보니까 불안하신 분들은 바닥에서 정리하신 분들도 있으셨을 거고, 내가 추가 매수 타점을 활용하고 싶은데 현금 비중이 없다 보니까 기회를 눈앞에서 또 놓치게 되는 경우가 반복되신다는 겁니다. 지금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생각하시고 바라시는 투자 마인드는 상당히 비슷한데요. 이 말인즉슨 이런 분들보다 조금만 공부 더 하시고 조금만 더 활용도를 올린다면은 더욱더 높은 위치에 올라갈 수 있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투자 시장의 기본 원칙이겠지만요. 모든 사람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는 절대 아니에요. 누군가가 천만 원 수익을 보면은 누군가는 천만 원 손실을 보게 되는 구조인데, 여기서 신기한 거는 이 상승장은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으로서 흘러가지만 결과는 모든 분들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리플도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고점을 찍고 내려왔는데 신기하게도 누군가는 추가 매수를 잘 활용 못해서 마이너스고, 또 다른 누군가는 수익 실현하고 그냥 현금 비중으로 관망하다가 다시 바닥에서 재매수를 통해서 기회를 잡으신다는 거예요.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얼마만큼 잘 활용하느냐, 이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꼭 좋은 결과 만드시기를 응원을 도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커뮤니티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고 있고요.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